여러분들은 눈 하면 어떤 것들이 생각나세요? 폭설로 인해 때 아닌 피해를 입어 안타까울 때도 있지만 아무래도 연말에 내리는 눈은 첫사랑을 떠올리게 되곤 합니다. 며칠 전 눈이 몹시도 내리던 전북 전주에서는 첫사랑 영화 물어도 울어도 좋습니다의 촬영 현장 공개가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첫사랑과 정말 잘 어울리는 두 주연 배우 윤진서 씨와 김동윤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첫눈에 사랑에 빠지는 순간, 누구나 첫사랑의 기억을 갖고 있는데요. 첫사랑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두 배우 윤진서, 김동윤이 그들만의 첫사랑을 살짝 공개했습니다. 눈발이 날리는 전북 전주의 오목대, 이곳에서 영화 울어도 좋습니까의 두 주인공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와이티엔 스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어도 좋습니까의 영남이 장영남 윤진서입니다.
네, 한재희 역의 김동윤입니다.
오늘은 영화의 가장 중요한 장면을 촬영하는 날. 감독과 배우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첫 경험이라. <laughs>
연습 좀 하셨나요, 혹시?
벽 보고 했습니다. <laughs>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아셨겠지만 이날은 서로 사랑하는 영남과 재희가 첫 키스를 하는 장면을 촬영하는 날이었습니다. 키스에 몰입하는 두 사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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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소리가 나자 김동윤 아쉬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야, 가자. 우리 빨리 감정 잡.
첫 촬영 후 모니터를 하다가 갑자기 윤진서가 장난을 칩니다.
야, 너 되게 싫어하는 것 같다, 표정이?
아니, 괜찮은데. 자꾸 옆에다 해.
동생.
정면에다 해줘야지.
어, 아, 진짜.
한 번 더 가자. 그럼 좋은 영화지. 한 처음부터 가야 돼요, 이거.
왜 그래요?
나 충격 같아, 이거 알았어.
송기사님 짰어, 제이랑.
야, 빨리 와. 알았어, 저.
다시 촬영이 시작되고 긴장하는 윤진서와는 달리 김동윤 너스레를 떱니다.
아, 달라.
어, 심장 떨린다, 심장. 어.
김동윤의 소원대로 다시 촬영에 들어간 키스씬. 액션 사인이 떨어지자 두 배우 진지한 감정 몰입에 들어갑니다. 이번엔 오케이가 났을까요?
이렇게 길게 해요? 다, 다시 한 번.
원래 사귀는 사람 밤새. <laughs> 이거 오 초, 오 초 같더라고. 오케이. 자, 오케이요.
두 번 만에 끝난 키스씬, 김동윤은 아직까지 아쉬움이 남나 본데요.
우리 이제 입 맞춤은 끝났어? 아이, 아쉽다. 어젯밤에 밤새도록 연습을 한 결과 <laughs> 리허설하고 좀 얘기할 때는 몰랐는데 하, 항상 찍을 때 되니까 정말 심장이 막 간지럽듯이 벌렁벌렁거리고요. 막, 예, 아, 아직도 지금 정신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막 연습한 거 아니냐는 둥.
동윤 씨는 밤에 혼자 연습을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정말? 어, <laughs> 그랬구나.
제 방 벽에는
그래놓고 막 촬영 슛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떨어.
첫 경험이야.
영화 울어도 좋습니까는 첫사랑의 아픔과 추억을 밝고 아름답게 그려낸 청춘 멜로물입니다. 배우 윤진서와 김동윤이 각각 첫 주연을 맡아 화제가 됐는데요.
웃어, 임마, 웃어.
영화의 주요 모티브가 되고 있는 첫사랑. 과연 두 주연 배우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사랑이라는 걸 해본 첫 상대.
마음속에 보물같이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추억이 되는 거.
고등학생의 성장통을 고스란히 표현해내야 하는 윤진서. 일상의 변화가 커다란 울음으로 뒤바뀌는 과정을 점진적으로 그려내야만 합니다. 그래서 김동윤은 영화에 대한 부담이 큰 윤진서를 항상 응원해주는데요.
영남 씨가 초반부부터 그 후반부까지 과거로, 과거랑 그 현재로 이제 왔다 갔다 그 이야기가 이제 전개되는데요. 분위기와 그 표정 하나하나, 그, 그 제이를 만났을 때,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그런 곳에서도 많은, 많은 정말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시 이곳은 영화 촬영 현장.
신발 벗고 올라가야지 붙이는 거 안 보여?
한창 분위기를 잡고 있는 사이 갑자기 나타난 훼방꾼. 경비원 아저씨 때문에 산통이 깨진 김동윤.
깽깽이로 봐야 되냐고.
하지만 그에겐 더 커다란 시련이 남아있었습니다.
<laughs> 예.
이번에 아주 고난이도 역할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 울어도 좋습니까? 최고의 고난이도입니다. 이거 아무도 시도 안 했던 연기일걸요, 우리나라에서. <laughs> 아, 엔지 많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신발 벗고 올라가라는 아저씨의 말 때문에 신발을 벗지만 잘못 벗어서 밖으로 떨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연기의 어려운 점은 바로 한 발로 움직여야 한다는 것과 추위를 견뎌야 한다는 것이었죠.
아우, 제대로 나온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이 장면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로 엔지가 납니다. 오케이를 간절히 원해보는 김동윤. 그러나 꼼꼼한 모니터 결과 김동윤의 발바닥이 문제가 됩니다.
발바닥. 투명인데, 투명.
네, 투명이. 그러면 봐봐.
자, 다시 보여줘. 이거 뭐니 이거?
아. 제이 오늘 바쁘다.
얼떨결에 회식을 준비하게 된 김동윤. 이렇듯 김동윤은 현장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었습니다.
양말, 양말이 밑에 여기 막 스태프분들 왔다 갔다 하셔갖고 진흙 묻고 그래갖고 딛고 걸어야 되는데 양말이 또 젖고 그럴까봐 그 투명 테이프를 또 붙였는데 그게 또 영 점 일 초도 안 됐는데 그게 또 튈까봐 감독님께서는 딱 다시 찍어라.
예.
그러니까 저 때문에 엔지 났다. 진서 양이 밥수라고 한 겁니다.
실제로요?
코믹해요.
<laughs> 코믹해요.
<laughs> 아, 피곤한데.
<laughs>
좋게, 좋게, 좋게.
사십 도 웃고 떠들고 <laughs> 막 이러는 거 어울리는.
분위기 메이커죠. <laughs>
아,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분위기를 사실 알고 보면 해쳐요.
좋았어. 편집해 주시고 여기까지 좋았어, 거기까지. <laughs> 신인 배우야, 신인 배우.
현재 사십오 퍼센트가량 촬영이 진행된 첫사랑 영화 울어도 좋습니까?
저희 영화 울어도 좋습니까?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밥 많이 드세요. 화이팅!
화이팅!
추운 겨울이 가고 따뜻한 봄이 오면 이 두 사람의 예쁜 첫사랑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